오늘 삼십 퍼센트 상한가에 도달하면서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이는 종목이 있죠. 바로 휴림로봇입니다. 보통 이렇게 급등하면요, 여러분 마음속에 딱 두 가지 생각이 드실 거예요. 와, 놓쳤네. 그리고 지금 들어가면 상투 잡는 거 아니야? 맞죠? 이런 걱정부터 드는 게 당연합니다. 하지만 제가 꼼꼼하게 알아본 결과 이 급등은 끝이 아니라 거대한 성장의 시작 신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직접 파악한 세 가지 핵심 포인트를 통해 왜 지금 휴림로봇을 주목해야 하는지 명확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정부가 수십조 원을 쏟아붓고 네이버 같은 대한민국 최고 기업이 판을 짜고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 종목에 대한 확신은 물론이고 이 대박 성장에 함께 올라탈 수 있는 또 다른 숨겨진 종목까지 놓치지 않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시죠. 먼저 시장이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부터 살펴볼게요. 이 종목 그냥 오른 게 아닙니다. 제가 자료를 확인해 보니 시월 이십일 휴림로봇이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하며 상한가에 도달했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건 누가 샀냐입니다. 투자 수익률 상위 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소위 주식 초고수들, 즉 우리가 스마트머니라고 부르는 가장 똑똑한 돈들이 이날 휴림로봇을 가장 많이 순매수했습니다. 이들이 왜 하필 이 시점에 휴림로봇에 집중했을까요? 그 배경에는 너무나 확실한 이유들이 있습니다. 바로 국가적 차원의 강력한 지원입니다. 제가 직접 정부의 정책 자료를 뜯어봤는데 지금 로봇 산업은요, 그냥 단순한 테마가 아닙니다. 첫째, 정부가 국민성장펀드를 통해 에이아이와 로봇 산업에 무려 삼십조 원 이상을 투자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게 그냥 단순한 계획이 아니에요. 올해 십이월부터 당장 이조 천억 원 이상의 돈이 단계적으로 로봇 산업에 투입됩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국가가 이 산업의 성장을 직접 보증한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불확실성이 크게 줄어들죠. 기업은 돈 걱정 없이 연구개발에 집중할 수 있게 되고요. 성장의 날개를 달아주는 격입니다. 둘째, 돈만 주는 게 아니라 가로막던 벽까지 허물어주고 있어요. 산업 현장에서 로봇을 활용할 때 가장 큰 걸림돌이 뭐였는지 아세요? 바로 안전펜스 설치 의무 같은 규제였습니다. 로봇이 일하는 공간에 무조건 철창 같은 펜스를 쳐야 했으니 공간도 많이 차지하고 비용도 들었죠. 그런데 정부가 이 규제를 올해 십이월부터 풀어주기며 협동 로봇의 확산을 막는 가장 큰 장벽을 정부가 직접 없애주고 있죠. 한마디로 정부가 돈 대주고 규제까지 풀어주면서 이 산업 무조건 키울 테니 마음껏 해보라고 등을 떠밀어주고 있다는 겁니다. 정부가 고속도로를 뻥 뚫어줬다면 이제 이 도로를 달릴 멋진 자동차가 필요합니다. 제가 주목한 두 번째 핵심 시그널은 바로 네이버. 대한민국 최고의 아이티 기업 네이버가 미국 엠아이티와 함께 개발한 휴머노이드 로봇을 공개한다는 소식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 로봇이 연구실에만 있는 게 아니라는 점이에요. 올해 말부터 네이버 사옥에서 실제로 도시락이나 커피를 배달하는 실서비스에 투입됩니다. 이게 바로 로봇 기술이 드디어 상용화 단계로 접어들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죠. 특히 네이버는 아크라는 클라우드 시스템으로 로봇의 두뇌를 클라우드에 올리는데, 이렇게 되면 로봇 자체를 더 가볍고 저렴하게 만들 수 있어요.
로봇 대중화의 속도를 폭발적으로 끌어올릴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네이버가 로봇을 만드는데 왜 휴림로봇 주가가 오르냐 라고 궁금해하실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지점이 핵심. 제가 휴림로봇을 파보니 이 회사는 단순한 테마주가 아닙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에 설립돼 이천육 년 로봇 업체 최초로 코스닥에 상장한 이 업계의 터줏대감입니다. 이들의 기술력을 보세요. 반도체, 디스플레이 공정에 들어가는 초정밀 제조용 로봇을 개발해왔고 자율주행 기반의 서비스 로봇, 스마트 팩토리 플랫폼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즉, 정부가 밀어주는 산업용 로봇과 네이버가 현실로 만들어낸 서비스용 로봇, 이 두 가지 거대한 흐름을 모두 자신의 성장 동력으로 흡수할 수 있는 검증된 기술력과 사업 기반을 갖춘 기업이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휴림로봇의 급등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정부의 삼십조 원 투자와 규제 철폐라는 강력한 정책적 순풍, 네이버가 알리는 로봇 시대의 상용화 신호탄, 휴림로봇은 이 두 흐름의 중심에서 검증된 기술력으로 성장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주식 투자는 결국 성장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에서 정부와 대기업이 동시에 멍석을 깔아주는 성장 산업이 바로 로봇이죠. 그런데 여러분, 로봇 산업은 하나의 기업만으로는 절대 완성될 수 없는 거대한 생태계입니다. 로봇의 손이 되는 부품, 로봇의 눈이 되는 센서, 로봇의 뼈대가 되는 감속기 등 휴림 로봇의 폭발적인 성장에 따라 함께 실적이 급증할 수밖에 없는 숨겨진 연관 종목들이 반드시 존재합니다. 우리는 이 생태계 전체를 이해하고 투자해야 진정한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직접 알아본 휴림 로봇과 함께 엮여서 폭발적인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꼭 알아두셔야 할 핵심 연관 종목 삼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지난번 구독자분들에게만 알려드렸던 이 웅진이라는 종목 역시 앞전 고점에서부터 하락하던 추세에서 빠져나온 자리부터는 방향성이 바뀌었다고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죠. 그 이후에 어떻게 됐나요? 현재 강한 상승세를 보이면서 무려 사천육백구십 원, 네 배 가까이 오르며 빠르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제는 이런 고점에 있는 영역보다 저점에 있는 종목들 중에 방향성을 바꾸고 출발하는 종목들 위주로 보신다면 한번 상승이 나왔을 때 큰 수익을 만들어 보실 수 있다고 설명드리고 싶고요. 지금 많은 종목들이 바닥에서 이제 올라오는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앞으로 제 채널을 꾸준하게만 시청하시더라도 좋은 정보와 내용들 빠르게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제 바닥에서 출발하는 종목들, 종목명을 모자이크한 이유가 최근 워낙 스팸이나 사칭, 불법 리딩방 같은 업체들이 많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좀 자세한 내용을 담아 알려드릴 수 있을까 고민한 끝에 구독자분들만을 위해 한 가지 특별한 걸 준비했습니다. 바로 실시간 주식시장 이슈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제 개인 텔레그램 채널인데요. 구독자분들이라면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채널인데 앞서 말씀드린 이제 저점에서 올라가는 종목 정보들 입장과 동시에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이 채널에서는 국내외 주식시장 흐름부터 당일 이슈 종목, 주목할 뉴스들을 정리해서 실시간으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초보 투자자분들도 쉽게 보실 수 있도록 차트 분석이나 각종 테마 정보들도 한눈에 보기 좋게 그림과 함께 정리해두었기 때문에 정말 출근길이나 퇴근길, 쉬는 시간 하루에 딱 십 분만 투자하셔도 지금 시장의 흐름과 내가 어떤 방향으로 투자해야 할지 감을 잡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무엇보다 이 채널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누구든지 백 퍼센트 무료로 좋은 종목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입장 방법도 정말 간단해요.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구독자 백 퍼센트 무료 정보 혜택받기 링크가 보이실 텐데요. 해당 링크를 눌러주신 후 간단한 설문지에 응답해 주시고 아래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확인하고 남겨주신 연락처로 최대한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혹시나 컴퓨터로 시청 중이신 분들은 영상 아래쪽에도 파란색으로 백 퍼센트 무료 정보 혜택받기라는 링크가 보이실 건데 클릭하시고 마찬가지로 응답란 완성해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응답해주신 구독자분들께만 적어주신 연락처로 빠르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처럼 예측이 어려운 시장에서 방향을 제대로 아는 게 정말 중요한데요. 혼자가 아닌 함께라면 더 안정적이고 현명한 투자가 가능할 거예요. 언제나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 꼭 응원하겠습니다.